안녕하세요. 오렌지쿠키입니다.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준비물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섞을 곳에다가 레진을 뿌려줍니다. 일 대일 비율 아시죠? 저는 많이 하지는 않을 거고요. 너무 많이 했어요. 이렇게 많이 해주셔도 됩니다. 다음에 쓰시면 되거든요. 한 저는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요. 자, 요렇게 쓰면 이렇게 저어주세요. 그래가지고 많이 저어주세요. 요렇게 해가지고 빨간 색깔 소스 계속 안 나오네요. 빨간 색깔 물감을 짜서 저어주세요. 너무 빨갛다 싶으신 분들은 양 조절을 많이 해요. 저는 빨간색 매운 떡볶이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떡볶이를 넣어줄게요. 저는 저는 네 개를 했고요. 그래서 한번 저어줄게요. 이거는 떡은 제가 천점으로 만들었어요. 떡은 진짜 천점으로 만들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푹신푹신해요. 쫄깃쫄깃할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신청 오면 토핑함이랑 작품 소개 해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핑함은 저는 한 열 개 있어요. 조금밖에 없었죠. 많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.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작은 것부터, 작은 것부터 중간 중간 크기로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조금 더 작은 걸로 떡이 제가 한 개를 넣었어요. 크기가 조금 큰 걸로 넣어가지고 조금이 아니라 많이 크죠. 그리고는 소스를 먹음직스럽죠, 되게. 진짜 잘했다. 이게 소스가 딱 맞네요. 많을 줄 알았는데. 흘릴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저 생각에는 흘릴 것 같은데요. 여러분도 흘릴 것 같죠? 그래 놔두면 되겠네요. 이렇게 남은 거는 이렇게, 이렇게 거를 이렇게 해 주시고요. 딱 이렇게 해가지고 말리면 어머, 홍고추 토핑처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렌지 쿠키였습니다.